반갑습니까? 두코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옷 입는 거 좋아하십니까? 막 무스탕 입고 레이어드하고 사람들 그렇게 입고 다니는 거 보면 참 잘 꾸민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근데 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검정 옷만 주구장창 사서 평범하게 입고 다니는 걸 선호하는데, 그건 비단 패션뿐만이 아니라 PC setup도 그렇습니다. 오히려 튀면은 심장이 막 두근거리고 불안해. 계속 관리해줘야 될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지 저는 PC setup 딱 한 번만 하면은 그다음부터는 신경 쓰는 걸 싫어하는데, 제가 그런 환경에 딱 어울리는 메모리를 하나 가져왔어요. 바로 마이크론 크루셜 DDR5 6000 프로 overclocking입니다. 자, 제 니즈를 확실하게 챙겨줄 것 같이 생긴 이 메모리, 정말 신경 쓰지 않고 오래 쓸 수 있는지 하나씩 포인트 짚으면서 보도록 할게요. 먼저 디자인부터 보시면 조금 흔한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나름 입체적인 느낌을 더해서 개성을 주려고 한 게 보여요. 여기 가운데 두꺼운 부분과 위쪽에 얇아지는 부분을 둥글게 표현한 게 아니라 종이접기처럼 딱딱하게, 그러니까 각지게 형상화 해놨어요. 그래서 각도별로 빛이 들어오는 게 확실하게 구분이 돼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히트 싱크 재질은 AL, 바로 알루미늄이라는 뜻. 위쪽 부분을 보시면 샌드위치처럼 램을 감싼 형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약간 그 땅콩 샌드빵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아, 이건 광고 아닙니다. 그리고 호환성에서 중요한 문제, 크기죠. 크기는 길이 133.6, 높이 34.8, 그리고 두께는 7.9mm로 꽤나 세로 크기가 작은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쿨러 간섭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로고는 보셨다시피 앞에 큼지막하게 하나 있고요. 뒷면에는 제품명이 여기에 살짝 들어가 있는데 예상보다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예, 스티커는 꼴보기 싫네. 다음으로는 사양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DDR5 규격의 xmp 램이고요. 하나당 16GB 구성으로 이렇게 두 개, 총 32GB 구성입니다. clock은 6000MHz의 램 타이밍은 CL36, 정확히는 36, 38, 38, 80으로 꽤 낮은 편입니다. 아니 근데 램 타이밍이 낮으면 뭐가 다른 건데? 조금 어렵잖아요. 투코의 밑바닥 지식 팁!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CL, CAS latency의 줄임말입니다. 이게 메모리에서 데이터를 읽기 시작하기 전에 기다리는 시간인데 결국 반응 속도라고 보시면 돼요. 빠를수록 좋다는 거죠. 모니터도 응답시간 1ms보다 0.1ms가 더 좋잖아요. 값이 낮을수록 개이득입니다. 참고로 기존의 프로 제품은 CL48이었으니 10이나 낮아졌어요. 그러니까 더 좋다는 거죠. 박수! 그리고 xmp 3.0과 X4를 둘 다 지원하니까 AMD의 AM5 소켓이건 인텔 12세대, 13, 14세대건 걱정 없이 적용이 돼요. 자, 마지막으로 메모리 성능 보겠습니다. 테스트에 쓰인 보드는 기가바이트 X670E 어로스 익스트림, CPU는 AMD 라이젠 7 8700G의 퀘존에서 저 빼고 다 쓰는 RTX 4090으로 진행했습니다. AIDA 64 익스트림으로 메모리 기본 성능부터 테스트 해봤는데요. JEDEC 표준 4800을 기준으로 비교해봤을 때 복사 성능은 17.32% 지연시간은 18.93%의 꽤나 높은 성능 차이가 있었어요. 사실 이런 건 체감이 잘 안 오잖아요. 그래서 어도비 프리미어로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무려 7.09%의 속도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론 게임 성능에도 차이가 있을까? 반드시 체크해봐야겠죠. 테스트는 모두 QHD 해상도의 최고 옵션으로 진행한 점 참고 바랍니다. 첫 번째 게임은 요즘 다시 전성기를 되찾은 그 친구, 바로 배틀그라운드입니다. 4800에서는 하위 1% 프레임이 109.9에 평균 프레임은 147.9로 측정이 됐는데, 마이크론 크루셜 프로 오버클로킹은 하위 1%가 133.7에 평균 프레임 176.9라는 약 30프레임의 유의미한 차이가 있었어요. 꽤나 갭 차이가 나죠. 다음은 RPG를 사랑하시는 분들을 위한 로스트아크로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4800에서는 하위 1% 105, 평균 프레임은 176.4로 측정이 됐고요. 크루셜 프로는 하위 1% 121.9, 평균 프레임은 205.8프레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종합해본 결과 최종적으로 JEDEC 표준 4800과 마이크론 크루셜 프로 오버클로킹은 게임 성능에서 무려 16.67%의 차이가 벌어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디자인부터 사양, 성능까지 모두 시원하게 훑어봤는데 제가 알려드리지 않은 게 하나 있죠. 바로 xmp 적용 방법인데, 이 부분은 사실 제가 예전에 찍어놓은 영상이 있다 보니까 상단 영상 링크로 적용 방법 정말 쉬우니까 차근히 따라만 오시면 쉽게 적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하여튼 깔끔하면서도 독특한 우리의 마이크론 크루셜 프로 오버클로킹, 블랙 PC setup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게 아니더라도 깔끔한 메모리를 찾으시는 분들도 한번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메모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끝!